거시지표 주요시장 S&P 500 하락 -2.11% 나스다 하락 -2.17% 상하이지수 상승 1.13% 항생지수 약보합 -0.29% 리케이 하락 -1.12% 코스피 200 선물 약보합 -0.85% 코스피 약보합 -0.39% 코스닥 강보합 0.82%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미 장단기 금리 4.3 3.6 미금리 경로 예상 3.0한 장단기 금리 3.47 2.6 미하이힐드 유지 2.65 빅스지수 상승 20.09 미한신용파산수와 26.99 21.07 달러 인덱스 하락 98.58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33.19% 원달러 환율 상승 1479.8 원엔 환율 하락 9.34 실효 환율 미중1한 상승 103.49 상승 108.45 하락 69.25 하락 85.31 천연가스 상승 3.89 WTI 오일 상승 59.52 커피 하락 345.8면 상승 64.88금 상승 4769.1 구리 하락 5.83 니켈 상승 17425.0 d d r 4 8기가비트 상승 3 g 0 8 d d r 4 1 6기가비트 상승 3 g 1 7 b n a n d g n g b 마이너스 4.99% 하락 88,400.06 참고 지표 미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0.26 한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1.7 미국 m2 유지 0.11% 한국 m2 상승 0.06%미 연준 자산 상승 0.12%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5.03 미국 CPI 전년비 하락 3.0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0.31% 미국 PPI 전년비 상승 2.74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2 미 근원 물가 전년비 하락 2.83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상승 0.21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하락 2.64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36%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7 미 설비 가동률 상승 0.24% 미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1.62 미국 실업률 하락 4.4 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 4.76 미국 비농업 고용 지수 상승 5천0 0만0 미국 비농업 고용 지수 전년비 하락 0.38 미소비자 심리 지수 상승 54.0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0.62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19만 8 0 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35 주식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장고 상승 0.13% 코스닥 신용공여장고 상승 0.35% 전체 신용공여 잔고 상승 0.21% 주식예탁금 상승 2.82% 위탁매매 미수금 상승 2.3%장례 파생거래 예수금 상승 1.26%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0.0%대구객 RP 매도 잔고 파란 마이너스 0.02% 전체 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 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크림, 소재, 크림, 산업재, 말금, 경기 관련 소비재, 크림, 필수 소비재, 크림. 건강관리, 회청, 금융, 크림, 정보기술, 맑음, 통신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크림, 종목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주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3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2위, 60일 이내 휴장일.